마태복음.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입니다. 이 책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어떻게 태어났고 무엇을 가르쳤으며 어떻게 사람들을 도왔고 왜 십자가에 죽어야만 했는지 보여줍니다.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난 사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된 구약의 많은 구절들이 바로 예수에게 적용되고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1장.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러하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담을 낳고 아비나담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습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였던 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고 아삽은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모스를 낳고 아모스는 요시야를 낳고 예루살렘 주민이 바벨론이라 끌려간 무렵에 요시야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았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뒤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태어나셨다. 그러므로 그 모든 대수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끌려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에서 끌려갈 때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주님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는 자기 백성들이 모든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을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주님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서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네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 헤롯은 그 백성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묻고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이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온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에 멈췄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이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유향과 유약과 몰약을 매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그리고 너는 너에게 말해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요셉이 일어나서 밤사이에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 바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다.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몹시 노하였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그 박사에게 알아볼 때까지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가까이 온 지역 사람들 2살짜리로부터 그 아래 사내 아이를 모조리 죽였다. 그래야 예언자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렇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울부짖으며 크게 웃는 소리다. 라헬이 자식을 잃고 우는데 자식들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헤롯이 죽은 뒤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말했다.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그 아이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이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왔다. 그러나 요셉은 아칼라오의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서 유다 지방의 왕이 되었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지나가기를 두려워했다. 그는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리 지방에 물러가서 나사렛이라는 동네 거기 살았다. 이리하여 예언자를 시켜서 말씀하신 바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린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3장. 그 무렵에 세례자 요한이 나타나서 유대 광야에서 선포하여 말하기를 회개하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였다. 이 사람을 두고 예언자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다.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가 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그의 길을 곧게 하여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었다. 그의 식물은 메뚜기 들꽃이었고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부근 사람들이 다 요한에게로 나가와서 자기들의 죄를 지배하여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많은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닥쳐 징벌을 피하러 일러주더냐. 회개에 알맞은 열매를 맺어라. 그리고 너희는 속으로 주제넘게 이스라엘이 우리 조상이다 하고 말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 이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다. 도끼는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어서 불 속에 던질 것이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 물로 세례를 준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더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나는 그의 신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 없다. 그는 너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손에 키를 들고 있으니 다 장마당을 깨끗이 하여 알곡은 곳간에 모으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을 요한을 찾아갔다. 그러나 요한은 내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내게 오셨습니까? 하고 말하고 말렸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은 그렇게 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하여 우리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습니다. 그제서야 요한이 허락하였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나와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하늘이 열렸다. 그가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올라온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나기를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였다. 4장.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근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빵이 되라고 말해봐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그때 악마는 예수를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리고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봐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에게 명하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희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또 성경에 이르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하셨다. 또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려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 절을 하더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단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이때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종 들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혀갔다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셨다. 그리고 그는 나사렛을 떠나 수로바과 납달리 지역 바닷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셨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 요단강 건너편 바다로 가는 길목, 이방 사람들이 갈릴리 어둠에 앉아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그늘진 죽음의 땅에 앉은 사람들이 빛을 비쳤다. 그때부터 예수께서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간이 안드레가 그물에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거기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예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셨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긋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 배와 자기들의 아버지를 놓아놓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에 가르치시며 하늘나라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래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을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풍병 환자들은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저편에서 많은 무리가 예수를 따라왔다. 5장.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홀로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내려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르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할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이 이같이 박해를 받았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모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서 사람을 짓밟을 뿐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을 숨길 수 없다. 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발 아래 내려놓지 아니하면 등경 위에다 놓여준다. 그래야 모든 불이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잃은 사람 비추어서 그들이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의 말을 폐하러 온 줄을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율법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누구든지 이 계명 가운데 아주 작은 거 하나라도 어기고 사람들을 그렇게 가리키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아주 작은 사람에게 일컬어질 것이요. 또 누구든지 계명을 행하며 가르치는 사람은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 일컬어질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의가 율법학자를 바리새인 사람보다 의도 낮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옛 사람들에게 교훈을 말하기를 살인하지 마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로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옥 구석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고 하였다가 내 형제나 자매가 내게 어떤 원한을 품고 있다는 것이 생각나거든 너는 그 제물을 제단 앞에 넣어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나 자매와 화해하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제물을 드리라. 너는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는 도중에 얼른 그와 화해하도록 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고소하는 사람이 네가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형무소 관리에게 넘겨주어서 그가 너를 감옥에 집어넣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마지막 한 푼까지 다 갚기 전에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간음하지 마라 하고 말한 것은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사람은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를 범죄하였다. 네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빼서 내버려라. 신체 한 부분을 잃을 것이요 온몸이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더 낫다. 또 오른손이 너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거든 찍어서 내버리라. 신체 한 부분을 잃는 것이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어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했다. 음행을 한 사람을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사람은 그 여자를 간음하게 하는 것이요 또 버림받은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간음한 것이다. 옛사람에게 말하기를 나는 거짓을 맹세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맹세한 것은 그대로 주님께 지켜야 한다 한 것은 너희가 또한 들었다. 그러나 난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하늘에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발을 놓으시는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아라. 그것은 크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카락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예 할 때는 예라고 말만 하고 아니요 할 때는 아니요라고 말만 하여라. 이보다 지나치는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내가 말한 것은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마라. 누가 네 오른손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 너를 걸어 고소하여 내 속옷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 내어줘라. 누가 너더러 억지로 오리를 가라 하거든 십리를 같이 가줘라. 네게 달라는 사람에게 주고 네게 꾸려고 하는 사람을 물리치지 말아라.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해라 하고 말하는 것은 원수가 너희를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자녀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악한 사람에게서나 선한 사람에게 똑같이 해가 떠오르게 하시고 의로운 사람에게 불의한 사람에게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 너희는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무슨 상을 받겠느냐? 세리도 그만큼은 하지 않느냐? 또 너희는 너희 형제 자매보다 게만 인사하면서 지내면 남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이방 사람들도 그만큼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완전하신 것이다. 너희도 완전하여라.